그릇에 물을 담으면 물그릇이 되죠. 꽃을 담으면 꽃그릇이 되고, 보석을 담으면 보석 그릇이 됩니다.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사느냐가 행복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빛나는 기쁜 일을 마음에 품고 살면 항상 감사하며 마음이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그러나 또 몇 년 전 사업에 실패한 것을 마음속에 계속 품고 살면 마음이 어, 평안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어, 빌립보 교회 안에서 어, 겸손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낮게가 아니고 낮아지게 그렇게 여기는 문제에 대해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교인들, 성도들의 마음은 들뜨고 그리고 또 불안해졌을 것입니다. 이것은 축복된 삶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엎드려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었죠. 성도들에게 꼭 있어야 할 것, 성도들을 복되게 할 것, 그것은 바로 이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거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사는 축복. 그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도 그의 마음의 일평생의 소망이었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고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여러 전도를 향한 목표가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그의 목표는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비전도 있었죠. 로마를 향한, 스페인을 향한, 세계를 향한 비전도 있었지만은 결국은 그의 비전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자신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울의 일생의 비전이었습니다. 그것이 축복된 성도들의 삶입니다. 크리스찬의 행복의 길입니다. 마음에 있는 물질과 허영을 덜어내버리고 그리고 그 마음을 예수님께로 돌려놓기를 바울은 간절히 원했습니다. 이들의 마음을 예수님으로 채우고 싶었죠.
마음이 예수님으로 채워질 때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그 안에서 해결되는지 모릅니다. 행복은 마음의 문제라고 그러잖아요. 그 마음이 예수님으로 채워질 때 우리가 생각했던 수많은 문제들이 해결된 그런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 절에서 이야기하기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소개합니다. 원래 예수님은 어마무시하게 높으신 분이십니다. 원래 예수님은 정말 끝없이 높으신 분이라고 바울은 소개를 합니다. 높을수록 낮추기가 어렵죠. 대통령이 총리로 마음을 낮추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더군다나 장관으로 낮춘다? 너무 어려운 일이고, 구급 공무원으로 마음을 자신을 낮춘다? 그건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마음 속에, 인간의 세상 속에 그런 마음을 소유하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셨습니다. 본체라는 말은 형체라는 말이죠. 그 형체가 끝이 없습니다. 모든 형체는, 모든 사물은 경계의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경계에 끝이 없습니다. 혹시 우주에는 끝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경계에 끝이 없이 한없이 높으신 분이시고 한없이 넓으신 분이시고 그 크기가 우주보다도 더 크신 분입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상은 끝에 경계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능력이 끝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 권리도 한이 없으시고 그 웅장한 영광과 존재 자체가 어마무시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요, 바로 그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마땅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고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오히려 동등됨의 당연함과 그리고 마땅함을 덜어내셨습니다. 자신을 비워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오히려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종은 권리가 없습니다. 종은 온전히 섬길 권리만 있습니다. 종의 생사여탈이 주인의 손에 달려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종의 수준으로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종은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낮은 신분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쉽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권력은 자식하고도 못 나누는 게 권력이라고 합니다. 어느 왕, 어느 권세자가, 그리고 신이라고 말하는 어느 신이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왕됨과 자기의 신됨을 내려놓은 그런 사람과 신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이 완장 하나만 차도 그 권세를, 그 권력을 내려놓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 권력을 내려놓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종의 형체를 가지셨을 뿐만이 아니라 더, 한 번 더 나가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사람들의 손에 자기의 생사를 맡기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주님의 위대함과 영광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은 높으심 그 자체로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비우시고 자기를 낮추신 것이 더 위대합니다. 더 영광스럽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 영광을 다 버리시고 낮아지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마구마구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도 스스로 그렇게 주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 창조주 대주재 하나님 예수님의 이 위대한 장엄함을 마음에 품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반대의 마음을 품습니다. 높이 올라갈 마음을 품죠. 그것이 선한 일을 위해서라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높이 올라가서 권세를 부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갑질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요즘 사회적 문제로 크게 대두되고 있는 것이 갑질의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과 우리를 창조하신 대주재이신 하나님의 마음과 반대되는 마음입니다. 갑의 을에 대한 횡포, 권력에 있는 높은 사람이 갑입니다. 권력이 없고 좀 낮아 보이는 사람이 을입니다. 갑이 을에게 횡포를 부립니다. 그래서 갑질한다고 그럽니다. 어떤 사무관 학부모가 교사에게 우리 애는 왕의 디엔에이를 가졌으니 왕처럼 대하라고 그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 교사가 우리 아이에 대할 태도를 또 보냈습니다. 거기에는 보면은 우리 아이하고 다른 아이하고 어떤 트러블이 있을 때 우리 아이 편을 들어라 그런 내용도 있고, 우리 아이에게 겸손히 손을 모아서 공손하게 인사하도록 시키지 마라 <laughs> 그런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갑이 된 거죠. 어떤 직원의 호소도 있었습니다. 사장이 직원들을 혀로 입천장 소리를 내면서 개를 부르듯이 부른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자기는 사장이니 갑이고, 그리고 직원은 낮으니 을이라는 것이죠. 권력이 생긴 겁니다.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다가 종업원이 말실수를 한 모양이에요. 그 종업원 무릎을 꿇리고 사과를 하게 했습니다. 나는 물건을 사는 손님은 왕이라고 갑인데 물건을 파는 저 사람은 을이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마음과 반대된 마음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이 외에도 무슨 회장이 직원들 엎드려 뻗치고 몽둥이로 쳤습니다. 아유, 자기는 얼마나 권력과 또 권세가 높다고 생각하면 그런 일을 하겠어요? 이 외에도 무슨 유업의 대리점 사건, 연예인을 데려다 성접대, 대학 교수의 대학원생 성추행 사건, 사회 전반에 걸쳐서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분들 얘기만 아닙니다. 많은 세상 사람들이 대부분 누구나 권세가 있고 높아지면 갑이 되어서 그렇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과 이런 마음은 자신과 타인을 아프게 합니다. 하나님과 반대된 마음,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슬프게 하죠. 울게 만듭니다. 사탄이 이런 마음을 품습니다. 사탄이 그러죠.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북극 지표의 산 위에 좌정하여 지극히 높으신 자와 비기리라. 사탄 루시퍼가 한 얘기입니다. 높이 올라 하나님과 비기며 권세를 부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성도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춥니다. 나의 나 된 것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라 생각을 합니다. 모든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 고백을 하면서 모든 사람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합니다. 그런 사람 중에 십삼 세기를 성자로 살아간 프란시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프란체스코라고도 하죠. 프란체스코 수도회라는 것도 만들었었는데 그 가운데 한 경건한 수도사가 어느 날 영안이 열려서 천국 보좌 가운데 빛난 좌석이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이 저 보좌에 앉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천사가 대답하기를, 천사가 타락하여 마귀가 되어 쫓겨났는데 그 좌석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저렇게 낮추고 겸손한 프란시스에게 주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너무 신기해서 도대체 이 프란시스가 얼마나 겸손한 사람인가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하루는 프란시스와 같이 길을 걷게 되었는데 그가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그랬더니 프란시스가 얘기하기를 나는 세상 사람 중에 제일 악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하기를 선생님의 말은 진실하지 못합니다. 세상에 악한 사람이 많은데 어찌 그런 자와 선생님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프란시스가 이렇게 대답을 했죠. 세상에 악한 사람이 적지 않지만 내가 받은 은혜를 저들이 받았다면 나보다 만 배나 주를 사랑하고 봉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그들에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자신을 낮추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프란시스도 아마 그 마음을 예수님으로부터 배웠을 것입니다. 이런 마음은 다른 사람들을 흐뭇하게 합니다. 웃음을 짓게 하고 같이 행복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원리를 종교개혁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쯔빙글리는 염소를 향해서, 염소를 통해서 말해주기도 합니다. 어느 날 쯔빙글리가 스위스의 한 산 위를 걷다가 좁은 산길에서 두 마리의 염소를 보았는데, 한 마리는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고 한 마리는 밑으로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길이 워낙 좁은 길이라서 두 마리가 다 동시에 오르고 내려갈 수가 없었습니다. 서로 팽팽히 맞서 있는데 어떻게 하나 지켜봤는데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올라가려던 염소가 길에 누웠고 내려가던 염소가 그 위를 밟고 내려왔습니다. 둘 다 그 길을 안전하게 건널 수 있었습니다. 한 염소가 자기를 낮춤으로 인하여서 다른 염소도 그 길을 안전하게 벗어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를 창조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그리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우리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문을 통해서 배우게 하려는 것도 있습니다. 베들레헴에 가면 그곳에 예수님께서 나신 곳을 기념해서 주 사 세기에 큰 예배당을 지은 것이 지금까지 있습니다. 아주 돌로 튼튼히 잘 지었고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아주 화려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모자이크로 성화도 그려놓고 그랬습니다. 강단 밑에는 예수님께서 나신 곳이라고 대리석에 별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들어가, 예배당을 들어가는 매우 들어가는 문이 특이한데 문이 하나밖에 없고 그것도 아주 낮고 그리고 작아서 거의 사람이 엎드려서 지나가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내자에게 그 이유를 물으니까 이 예배당에 들어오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아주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들어와야 되는 까닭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을 들어가는 사람은 모두가 머리를 숙이고 허리를 완전히 굽혀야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문을 한 반쯤 딱 낮춰가지고 <laughs> 들어올 때 아주 낮게 해서 들어올 수 있다면 아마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은혜는 늘 낮은 데로 흐른다고 하죠. 마치 물처럼. 높은 곳에 은혜가 머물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낮은 곳에는 늘 은혜의 물이 고여 있습니다. 잔잔하게 흔들림이 없습니다. 고요합니다. 평안합니다. 성도들은 아마 많은 날을 고민을 할 것입니다. 저도 많은 시간을 고민하기도 합니다. 나는 주님의 마음을 품었는가? 나는 낮아진 사람인가? 교회 앞에서 나는 정말 낮아져 있는가? 목회자로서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목회잡내니 하고 높아져 있는 것은 아닌가? 제 아내와 또 자녀들 앞에서 나는 낮아지고 겸손한 사람인가? 생각할 때 머리 숙여 죄송할 뿐입니다. 어제는 설교 준비하다가 책상 밑에 들어가서 십 분 동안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정말 설교를 하고 준비하는 내 자신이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인가? 십 분 동안 기도하며 생각해보니 죄송한 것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했죠. 주님의 마음 품게 해달라고. 부족한 이 죄인을 아직까지 용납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부디 우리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평생 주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히 살게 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은 사실은 결코 손해되는 마음은 아닙니다. 그 마음 자체로 훌륭하고 그 마음 자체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지만은, 그러나 또 오늘 읽을 본문의 그 다음 구 절에서 십일 절 보면 말씀하시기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그래서 높이셨다는 것입니다.
낮아진 만큼 뒤집으면 그 높이가 됩니다. 한이 없이 우리 예수님께서 낮아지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그를 높였고, 우리도 생각하기를 우리 주님은 높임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 주님을 더욱 높이게 됩니다. 부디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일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존귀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